내 주의 보혈은 정하고 정하다. 내 죄를 정케 하신 주 나로라 하신다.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약하고 추해도 주께로 나가면 힘주시고 내 추함을 곧 씻어 주시네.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나로라 하심은 온전한 믿음과 또 사랑함과 평안함 다 주려 함이라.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큰 죄인 못 받아 살 길을 얻었네. 한없이 넓고 큰 은혜 베풀어 주소서. 내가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그 피가 맘속에 큰 증거 됩니다. 내 기도 소리 들으사 다 허락하소서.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15장 11절에서 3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또 이르시되 어떤 사람에게 두 아들이 있는데 그 둘째가 아버지에게 말하되 아버지여, 재산 중에서 내게 돌아올 분깃을 내게 주소서 하는지라. 아버지가 그 살림을 각각 나눠 주었더니 그 후 며칠이 안 되어 둘째 아들이 재물을 다 모아가지고 먼 나라에 가 거기서 허랑방탕하여 그 재산을 낭비하더니 다 없앤 후 그 나라에 크게 흉년이 들어 그가 비로소 궁핍한지라. 가서 그 나라 백성 중 한 사람에게 붙여 사니 그가 그를 들로 보내어 돼지를 치게 하였는데 그가 돼지 먹는 쥐엄 열매로 배를 채우고자 하되 주는 자가 없는지라. 이에 스스로 돌이켜 이르되 내 아버지에게는 양식이 풍족한 품꾼이 얼마나 많은가. 나는 여기서 주려 죽는구나. 내가 일어나 아버지께 가서 이르기를 아버지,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사오니 지금부터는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나를 품꾼의 하나로 보소서 하리라 하고 이에 일어나서 아버지께로 돌아가니라. 아직도 거리가 먼데 아버지가 그를 보고 측은히 여겨 달려가 목을 안고 입을 맞추니 아들이 이르되 아버지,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사오니 지금부터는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하나 아버지는 종들에게 이르되 제일 좋은 옷을 내어다가 입히고 손에 가락지를 끼우고 발에 신을 신기라. 그리고 살진 송아지를 끌어다가 잡으라. 우리가 먹고 즐기자. 이 내 아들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다시 얻었노라 하니 그들이 즐거워하더라.
맏아들은 밭에 있다가 돌아와 집에 가까이 왔을 때 풍악과 춤추는 소리를 듣고 한 종을 불러 이 무슨 일인가 물은대 대답하되 당신의 동생이 돌아왔음에 당신의 아버지가 건강한 그를 다시 맞아들이게 됨으로 인하여 살진 송아지를 잡았나이다 하니, 그가 노하여 들어가고자 하지 아니하거늘 아버지가 나와서 권한대 아버지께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여러 해 아버지를 섬겨 명을 어김이 없거늘 내게는 염소 새끼라도 주어 나와 내 벗으로 즐기게 하신 일이 없더니 아버지의 살림을 창녀들과 함께 삼켜버린 이 아들이 돌아오매 이를 위하여 살진 송아지를 잡으셨나이다. 아버지가 이르되 예, 너는 항상 나와 함께 있으니 내 것이 다 네 것이로되 이 네 동생은 죽었다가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얻었기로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것이 마땅하다 하니라. 아멘. 오늘 본문 누가복음 15장에서 예수님은 죄인을 영접하고 식사하는 자신을 향하여 정결법과 관련하여서 옳고 그름에 대하여 수군거리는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을 향하여 소위 잃어버린 양의 비유, 잃어버린 드라크마의 비유, 그리고 오늘 말씀 잃어버린 아들의 비유를 통하여 잃어버린 사람들을 향한 하나님의 절대적인 사랑을 강조하고 있으십니다. 그럼 이제 오늘 말씀 소위 잃어버린 아들 탕자의 비유를 좀 더 들여다보겠습니다. 오늘 말씀 누가복음 15장 11절에서 32절을 보면 어떤 사람에게 두 아들이 있었습니다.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두 아들 모두 탕자였습니다. 먼저 우리가 잘 아는 첫 번째 탕자, 둘째 아들부터 살펴봅니다. 어느 날 둘째 아들이 아버지를 찾아와 아버지 재산 중에서 자신의 분깃을 달라라고 요구합니다. 실은 이런 요구는 참으로 무례한 것이었습니다. 보통 재산과 토지는 유산으로 다음 세대에게 전달되는 것이지 매매 대상이 될 수 있는 것이 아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한 상속이라고 하는 것이 아버지의 죽음을 전제하는 것이었기에 유산의 요구는 아버지의 권위를 무시하는 악한 행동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아버지는 둘째 아들에게 재산을 그저 나누어 줍니다. 이어지는 말씀을 보면 둘째 아들은 아버지로부터 받은 재산을 가지고 타국에 가서 낭비하였고 결국 얼마 지나지 않아 빈털터리가 되었습니다. 때마침 그 나라의 흉년이 들어서 더욱 주리고 궁핍해진 둘째 아들은 이방인의 집에서 유대인들이 부정하게 여겨서 먹지도 만지지도 않았던 돼지를 키우며 살아갑니다. 그리고 돼지의 먹이로 제공되었던 쥐엄 열매를 먹으며 지냅니다.
다행인 것은 그가 실패로 인한 고난과 고통의 자리에서 비로소 정신을 차렸다는 것입니다. 아버지의 사랑에 감사하지 아니하고 세상 유혹에 빠져서 탐욕으로 잘못 살아온 삶을 회개한 것입니다. 그리고 용기를 내어서 아버지께로 돌아갑니다. 그는 아버지께로 돌아가 잘못을 시인하고 용서를 빈 후에 아들로서가 아니라 품꾼의 하나로 여기고 받아들여 달라라고 그렇게 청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둘째 아들이 마을 어귀에 도착하였을 때 아버지가 그를 먼저 알아보고 측은히 여기며 멀리서부터 달려와 그를 감싸 안습니다. 아버지는 아들의 목을 안고 입을 맞춘 후에 준비해 두었던 제일 좋은 옷으로 갈아입힙니다. 상속자의 권위를 의미하는 가락지를 끼우고 새 신을 신겨 줍니다. 살진 송아지를 끌어내어 잔치를 벌입니다. 아버지는 그렇게 둘째 아들을 용서하고 받아들였고 옛 지위를 회복시켜 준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둘째 아들 돌아온 탕자는 아버지의 품 안에서 오랜만에 위로와 평안을 누릴 수 있었던 것이지요. 그런데 이러한 아버지의 모습, 즉 둘째 아들을 환영하고 그의 지위를 회복시켜주는 것을 기뻐하지 아니한 또 다른 잃어버린 아들 탕자의 이야기가 이어집니다. 우리가 눈여겨보지 못하였던 첫째 아들입니다. 앞서서 소개한 둘째 아들이 아버지의 품을 떠나 재산을 허비한 탕자라고 한다면, 첫째 아들은 돌아온 동생으로 인한 아버지의 기쁨을 외면한 탕자입니다. 첫째 아들은 밭에서 돌아오다가 자신의 집에서 들려오는 잔치 소리를 듣습니다. 혹 자신을 위하여 잔치를 벌였는가라고 기대하였는데 종에게 물어보니 아버지의 재산을 빼앗아 이방에 갔던 동생의 귀향을 기뻐하는 잔치였습니다. 그 모습을 보고 첫째 아들은 집에 들어가지 않습니다. 아버지의 기쁨에 동참하지 않은 것입니다. 오히려 첫째 아들은 자신을 찾아 나온 아버지에게 화를 냅니다. 자신을 위해서는 염소 새끼도 아끼시던 아버지가 어찌 이리 탕자인 동생을 위해서는 살진 송아지까지 내어놓으셨느냐라고 하며 아버지의 행한 일을 비난합니다. 지금까지 자신이 얼마나 열심히 일하였는데 이렇게 하실 수는 없다라고 분노합니다.
특별히 30절 말씀을 보니까 자신의 동생을 단지 이 아들이라고 칭하며 아버지와 자신의 관계, 자신과 동생의 관계, 가족의 관계를 거부합니다. 이처럼 첫째 아들은 아버지의 마음을 헤아리지 아니하였고 동생의 힘겨운 형편에도 관심이 없었습니다. 이 아버지는 안타까운 마음으로 또 다른 탕자인 첫째를 향하여 나의 것은 다 이미 너의 것이다 라고 말하며 죽었다가 살아났고 잃었다 얻은 네 동생으로 인하여 하나님이 주시는 용서와 용납의 기쁨과 즐거움을 함께 누리자라고 그렇게 청합니다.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예수님이 말씀하신 비유의 두 탕자가 다른 사람이 아니라 바로 우리임을 깨닫습니다. 그리고 더 늦기 전에 아버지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할 일일 것을 깨닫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로 돌이키기 원합니다. 둘째 아들처럼 하나님 없이 세상의 유혹과 물질에 대한 탐욕과 욕망에 맞추어 살아온 우리의 지난 삶, 맘몬주의와 성공주의, 세속주의에서 얽매였던 우리의 삶에서 벗어나서 하나님께로, 하나님께로 돌이켜야 합니다. 또한 첫째 아들처럼 스스로 자신이 세상의 주권자가 되어서 도덕주의, 공로주의를 기준으로 타인을 정죄하며 살아온 이 어리석은 모습에서도 회개하고 돌이켜서 오직 서로 사랑하라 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귀 기울여 듣고 하나님의 기쁨의 자리로 돌이켜 살아야 합니다. 감사한 것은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 이 시대의 탕자인 우리를 기다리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여전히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그리고 이제 믿음의 용기를 가지고 하나님께로 돌아가면 탕자의 아버지처럼 우리를 용서하여 주시고 품어 주실 것입니다. 우리에게 달려와 감싸 안아주시고 입맞추시며 하나님 나라 잔치 벌여주시고 구원과 영원한 생명에 이르게 하여 주실 것입니다. 우리를 힘겹게 하고 있는 모든 문제도 해결해 주실 것입니다. 따라서 교회 여러분, 올해가 가기 전에 다시 탕자의 자리에서 돌이켜 우리를 기다리고 계시는 하나님께로 나아가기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반겨 맞이하여 주시고 함께해 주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로 돌아갑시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 이 시간 두 아들의 모습을 보며 두 탕자의 모습을 보며 그 모습이 바로 우리의 모습인 것을 깨닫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멀리 떠나갔던 탕자가 우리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외면하고 우리 욕심대로 살아온 탕자가 바로 우리입니다. 하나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다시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께로 돌이켜 돌아가오니 하나님, 우리를 맞이하여 주시고 품어 주시옵소서. 그리고 이제부터는 오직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하나님의 뜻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살아가는 우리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기다리고 동행하시는 귀한 역사가 오늘 이 시간 탕자의 자리에서 벗어나서 하나님께로 돌이키기로 작정하는 우리 믿음의 가족들 위에와 귀한 가정과 교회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